예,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사역에 놀라운 균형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는 자신이 사도라고 불릴 자격이 없다고 고백을 합니다. 뭐 지난날 하나님의 교회를 엄청나게 박해했던 것이 다른 사람은 잊어도 자기는 생생하게 기억을 할 것입니다. 그가 이 잔혹한, 잔혹한 행위들은 평생 동안 자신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로 부름을 받고 일을 하면서도 나는 사도가 되기에는 부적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런데 이 바울의 인생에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예, 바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그것도 보통 은혜가 아니죠. 교회를 없애려고 애썼던 그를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는 사람으로 불러내셨다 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이 반전의 은혜를 바울이 받았습니다. 그 감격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네가 나를 힘들게 했으니 맛 좀 봐라 하고 에, 뭐 죽여버릴 수도 있는 게 하나님이신데, 오히려 죽을 짓을 한 이 바울을 살리시고 하나님처럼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되도록 에, 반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정도 큰 은혜를 받았으면 이제 그 은혜 받은 거 그냥 간증하고 풀어먹고 돈 벌고, 벌고 호의호식하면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자기를 찾아와서 돈 던지고 갈 정도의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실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 이 플랜카드 하나만 붙여놓고 돈 짭짤하게 벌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죠. 바울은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어떤 사도들보다도 더 열심히 주의 일을 수고하, 수고로이 하였습니다. 만약에요, 자신이 열심히 수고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가 헛될 수도 있었다 고백할 정도로 열심히 했습니다. 바울은 열심히 수고해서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도 사도 바울의 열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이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 방금 전에 누구보다도 내가 열심히 일을 합니다라고 해놓고도 그 일의 열매가 어, 내가 맺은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예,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했습니까? 사도 바울을 불러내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존재와 또 자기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끝을 맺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균형 감각입니다. 은혜를 받고 폼 잡다가 멸망을 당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더 열심히 수고하고 난 이후에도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사람은 세상을 들었다 놓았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적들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고도 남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은혜 받았어요. 근데 그 은혜에 감격하여서 많은 수고를 하며 그 수고로 말미암은 열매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별로 없어요. 제가 간증을 많이 들어봅니다만 들을 때마다 힘든 부분이 그거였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간증거리가 많거든요. 근데 그 간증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먹을 때가 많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 팔아서 자기가 이득을 보고 높아지는 그런 것을 많이 보니까 힘이 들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양극단에 빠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를테면 어떤 사람은 내 힘으로, 내 배운 지식으로, 내 성격, 내 인내력, 내 뭐 가지고 있는 노하우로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다 의외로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여러분, 숟가락을, 오늘 아침 숟가락을 여러분 스스로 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내가 숟가락을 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의외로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하고 주의 일을 많이 해요. 그 사람 그 일을 열심히 해서 열매를 보게 되죠. 근데 그 열매를 보게 되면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 이제 증상이 딱 하나 나타납니다. 공동체 안에서 교만해집니다. 내가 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교만해진 사람의 그 인생의 마지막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반전의 은혜를 주시지 않는 한 그 사람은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이죠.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버림을 받기도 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은 은혜로운 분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오히려 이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믿음 좋아서 하나님이 다 하실 거야, 나는 기도원에 앉아서 기도만 하면 끝나, 뭐 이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일수록요, 일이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의, 신앙이나 사역의 균형 감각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새빛교회 성도들은 이제 이 순례의 사십을 하면서 이런 부분에서 좀 터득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균형 감각이 있어야 돼요. 예, 바울과 같이 이 두 태도를 잘 견지하셔야만 그 사람의 신앙생활이 아름답게 드러납니다. 일단요, 하나님의 은혜에서 우리는 출발을 해야 되겠죠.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자세로 시작하고 나면요, 이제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그건 누구보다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문제도 해결되고 또 신앙과 사역의 열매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이 시작이 되고 또 노력을 하고 열매를 맺는 이 모든 과정에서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일이 끝났습니다. 내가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다음 일도 아름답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된 것은 무엇입니까? 보통 나의 나 된 것은 이러는데 우리가 우리 된 게 뭐가 우리가 된 겁니까? 세 가지 차원에서 정리가 됩니다. 우리는 일단요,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됐다는 것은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죄 용서함을 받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게 우리 된 겁니다. 그 다음 또 하나는 우리가 우리 된 것은 우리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천국 백성이 되었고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백성답게 살아야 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되고 교회의 일원으로 살아야 하는 거죠. 내가 중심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내, 내가 한 기퉁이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가 된 게 뭐냐면 사, 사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거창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 일 하라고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고 구원받고 직분받고 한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걸 하나님의 나라 이러니까 그냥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 말만 하고 끝이 나는데, 에, 쉽게 말하면 올바로 살고 평화로운 공동체를 만들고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일입니다. 천국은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은 자 살리고 그거는 말할 필요 없어요. 그렇든 말든 그건 상관이 없고, 우리가 꼭 말하고 우리가 의지, 의지, 의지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은 올바로 살아야 됩니다. 올바로. 올바로 살려는 몸부림이 있어야 돼요. 그게 천국 만드는 제일 첫걸음입니다. 그 다음 우리의 모임이 평화롭게 되려고 나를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 우리 모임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고 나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모임, 그 공동체가 가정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또 사회, 학교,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또 전 세계일 수도 있죠. 그래서 내가 있는 그 공동체의 올바름을 위하여, 평화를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나를 드리는 것이 바로 교회가 할 일이요, 그리스도인이 할 일입니다. 그러라고 우리는 교회 공동체로 모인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를 제대로 고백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의와 평강과 희락을 내 가정, 직장, 사회, 나라, 교회 안에서 이루는 걸 위하여 자기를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